그냥 이걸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는 거예요, 저는. <laughs> 딴 거 없어요. <laughs> 아, 이거 이 제품이시구나.
예, 이게 제 제품 카탈로그인데 요거는 이제 프랑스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예. 원단이?
아니요, 메종 오브제라고
네, 메종 오브제라고 그 세계적인 전시회가 있는데 이제 거기 참가하면서 이제 저희 제품 카탈로그 만들어가지고
예.
거기 나가는 것들
바이어분들
1월 페어를 나가는 거죠.
네, 디자인
그러니까 그게 문제됐던 제품은 없는 거죠, 지금?
없죠, 없죠.
네.
전혀.
네.
이게 새로 하신 거구나.
이번에 이제 프랑스 페어,
여기 있는 것도 팔고 있습니다.
아, 이 애기들 저기 침구류나 담요 이런 거구나.
예, 예. 이건 이제 유모차에 까는 그런 거죠.
이거 저기 거 있고.
지금 이번에 영상 찍으신 취지 중에 하나가 핫 아이템, 막 특별한 아이템.
아니, 뭐, 물론 그렇게 되면 좋지만, 예, 그런 것도 좋지만, 지금 뭐 시작하는 단계니까, 나중에는 저는 확신은 해요.
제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나중에는 제가 아마 엄선을 해야 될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아무나 방송 나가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초창기니까 이 유튜브 이 미디어에 대해서 아직도 의아해 계신 분도 있고, 아직 그 부분은 스마트하게 생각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번엔 제가 이 컨텐츠를 꼭 성공시켜가지고, 예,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검증도 해줘야 되고.
근데 이게 아마 반응이 좀 나가고 이러면 이게 또 문의해 주신 분도 많으실 테고, 또 그 업체들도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실 거예요. 인스타나 뭐 이런 보다 앞으로는 영상이거든요.
그렇죠.
무조건 영상이거든요. 왜냐면 막 글로 제품을 뭐 홍보하고 뭐 이렇게 카탈로그나 이런 걸로 인스타나 이렇게 홍보하는 것보다 직접 만약 그 사람의 그 메시지, 그 소개 전달자로서 또 탁월한 메시지 전달력이 있거나 그러면 그런 능력, 재능이 있거나 이러면 더더욱 더, 예, 더더욱 더 하고, 또 영상이라는 거는 만약에 제 채널에 올리면 그 영상은 영원히 남는 거거든요.
그렇죠.
영원히 남고 제가 또 압니까? 빵 터져갖고 몇백만 유튜버가 되어버리면.
원단 위에 코팅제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좀 발라져 있어요.
예, 네, 네.
코팅된 원단인데 이제 그 코팅제가 떨어진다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다
그거 처음 재개하신 데가 어디였죠?
처음 제기한 거는 뭐 일반인이었죠.
제가 이건 카페에서,
맘카페.
네, 네.
네, 맘카페에서 아기 태열을 원래 가지고 있었어요.
아,
똑같은 증상을 가지고 있는 아기였는데, 그런데 이제 이 제품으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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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추측하기로는 이렇게 해서 이런 고객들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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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다 보면은 뭐 진상 고객도 있는 거고, 근데 어찌됐건 저희가 빠른 시간 안에 독점을 했으니 경쟁사에서도 저희를 좀 시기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음, 음, 음,
이건 단순히 추측인데요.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컸을 거라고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문제 처음 된 게 좀 맘카페에 의해서 좀 급속도로 퍼졌군요.
작년 6월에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여론화가 좀 된 부분이 있겠네요.
네, 네.
예, 예.
그러자마자 어떤 한 변호사 와이프가 카페를 개설하고, 네, 그 변호사가 이제 소송인들을 모으고, 그러면서 이제 언론에도 배포하고, 이제 뭐 소송 준비하고 막 그러면서 작년 9월, 네,
음, 음, 음. 그게 몇 년도였습니까? 작년이었습니까? 음. 그러면 이런 게 또 유아용품이고 이런 게 맘카페나 이런 데서 한번 뭐 억울하시겠지만 어쨌든 한번 문제가 제기가 되면 사실 좀 다시 제기하는 게 좀 힘든 상황이긴 하죠.
네. 그렇죠.
네.
굉장히 많이 힘들죠. 굉장히 많이 힘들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저희가 종류가 한 100가지가 넘었는데, 그 한 가지 원단 때문에 지금 회사가 완전히 문 닫을 지경에까지 이르렀으니까요.
음, 음, 음,
남 이상이 없는 제품들까지 전부 그걸 써서 이런 일반 제품들도 써서 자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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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같이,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남아있던 재고가 좀 있었습니까? 그 당시 문제가 됐을 때 그 제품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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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폐기했어요.
아, 그러면 폐기하셨어요?
네, 네.
전량 폐기?
한 10억 원어치 되는,
어, 어휴, 손해 많이 10억이요?
네. 네. 그거뿐만 아니라 이제 반품 환불이 이제 갑자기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영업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 원단부터 해가지고 사실 추정 저희가 손해를 본 건 어마어마하죠.
음, 음, 어, 유지하시기가 힘드셨을 텐데 벌써 1년이 넘으셨는데 어떻게 <laughs> 유지를 어떻게 제가 보면 상식, 예,
네. 네. 진짜 직원들, 예, 감축하고 뭐, 예,
깜짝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런 유사한 경우를 당한 이런 또 그 중소기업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럼 보통 국가기관도 사실 좀 여론을 신경 쓰는 편입니까?
네,
아니면 딱딱 규정에 의해서 자기네들이 대표님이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다시 의의 제기를 하고 검사를 했을 때 그 조금 여론, 국가기관이 여론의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민원에 가장 민감하니까 당시 이제 뭐 맘카페나 뭐 이런 데서 해서 거의 국가기술표준원에서도 민원이 어마어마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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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거기뿐만 아니라 뭐 한국소비자원부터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이게 민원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그냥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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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최근에 이게 맘카페에 의한 뭐 갑질 뭐 이런 것도 사실 좀 <laughs> 많이 됐잖아요.
네,
이럴 때 이슈가 한번 왔을 때 한번 또 이렇게 좀 제기할 수 하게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은 부분이.
네, 쉽지도 않고 예,
이게 문제가 터지고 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안전 인증을 또 받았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한번
이상이 없다고
네.
돌아서면은 안 돌아오더라고요.
안 들어요.
예. 이미 안전 검사 다 마지막에 또 했을 때도 예, 적합 판정 받고 문제 없다고.
음, 음,
다시 한번 독일에 요청했을 때도 독일에서 너희 일 때문에 우리가 다시 검사를 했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다면 한다의 한세상입니다. 여러분, 저기 아시죠? 홍콩 르와르 중국점에서 한세상이 <laughs> 예, 찍었던, 예, 처음 최초 도전했던 르와르 영화를 보시고, 예, 현직에 계시는 우리 영화 감독님께서 연락이 한번 오셨어요. 그래서 전에 제가 한번 만나 뵙긴 했는데 이번에 좀 구체적으로, 예, 저희 르와르 영화 제작을 위해서, 예, 지금 좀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제가 현재 일산 감독님 사무실에 잠깐 왔습니다. 예, 잠깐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안녕하세요, 감독님. 두 번째 만나 뵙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예, 반갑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네네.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요 앉으세요, 여기.
아유, 앉으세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유, 예, 예.
앉으세요. 네네네.
아이고, 여러분, 저기 감독님이 전에 저 르와르 영상을 <laughs> 보시고 참 딱하셨는지 저에게 연락을 한번 주셨어요. 그래서 연말쯤인가 그때 한번 찾아뵀는데, 예, 이번에 좀 구체적으로 그 르와르 2편을 제작하기 위해서 감독님 좀 찾아뵙고 서로 기획이나 촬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자문도 좀 듣고 좀 얘기 좀 의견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예. 괜찮으시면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구독자님한테.
아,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저, 한세상님 좋아하는 팬인 윤 감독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끝인가요?
네, 네.
감독님 좀 이렇게 소개도 해주셔도 돼요.
아, 그냥 뭐, 저는 이제 주로 뭐 홍보 영상이랑 작은 영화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예. 저 연기 부분에서는 감독님이니까 전문가니까 발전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약간 기술적인 도움만 받는다면?
아, 그럼요. 네, 네네네네.
아, 예.
뭐 연기 부분에서는 뭐 전혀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예.
네, 카메라 쪽이나 뭐 이제 시나리오 구성, 뭐 요 부분 정도만 이제 저랑 같이 좀 상의 좀 해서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좀 만드신다면 좀 더 좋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저도 좀 메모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예. 제 의견도 좀 말씀드리니까 감독님 또 전문가시니까 감독님 의견이 있으시면 좀 같이 좀 제시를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네. 네네네. 네.
예.
네.
전 10분짜리 영상으로, 예, 제가 다음에 콘티를 짜고 있는 게 한 세상의
네.
장가가기 프로젝트.
사랑의 장가가기 프로젝트.
예, 장가가기 프로젝트 아직 노총각이고 하니까 저기 뭐죠?
네네네네.
선을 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러면
음,
여배우가 매일 바뀌겠죠. 상대 선보는 여배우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뭐, 기획 의도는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것보다는 약간 좀 재미와 뭐 어떤 뭐 감동을 줄 수 있는 좀 약간 웹드라마 형식으로 좀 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뭐 시청자들이나 팬분들을 위해서 좀 이게 이제 뒤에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
예, 예. 음,
요거를 또 이렇게 남겨주시는 뭐 그런 메시지도 좀 될 수도 있고.
음. 또 어떤 요번에 또 어떤 여배우가 나올까?
그렇죠. 뭐 여배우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게 과연 잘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거라든지.
예, 아, 아, 아.
네,
제가 이 극이나 예능에 제가 꼭 제가 놓지 않는 이유가 자칫 잘못하면 채널이 제가 중소기업 홍보도 하죠.
네, 네, 네.
뭐 다큐죠. 그러니까 조금 딱딱한 부분도 없잖아 있을 것 같아요. 채널 자체가. 그죠? 예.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 예능이나 그게 자꾸 욕심을 부리는 이유가 채널이 또 재미도 있어야 되잖아요, 감독님.
그렇죠.
예.
그렇죠.
극이라는 거는 감독님도 더 잘 아시겠지만 영상 촬영이랑 극 촬영이랑은 정말 180도 틀리잖아요. 예.
네네네네네.
정말 극 촬영은 전문가가 아니면 시나리오 촬영은 사실 뭐 조그만 뭐 5분짜리 단막극을 만들어도 시나리오 촬영은 전문가 아니면 거의 불가능하죠.
네.
예. 일반 동영상 촬영하시는 분들도 또 그 완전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예, 완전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감독님처럼 극 연출을 하시고 극 감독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받으면 아우 저야 너무 감사드리고 천군만마를 얻는 듯한 기분이죠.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네. 네.
예.
어떤 뭐, 준비만 되셨을 때, 이제 또 저하고 그 의견을 나눠본 다음에 이제 기획 라인, 뭐 스토리 라인 이런 거 좀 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뭐 촬영을 들어가도 아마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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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카메라 부분은 어떻게 카메라 한 대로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어떻게 기법을?
카메라는 웹드라마는 카메라 한 대로 일단 가는 게 제일 좋고요.
음,
네. 카메라 한 대로 일단 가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디오 부분은 어차피 이제 제가 그 동시 감독을 또 따로 쓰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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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우리 팀이 있는데, 우리 팀 쪽에서 뭐 카메라 감독, 동시 감독, 그다음에 뭐 조명 보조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다른 혹시 뭐 그 그 한세상님 팬분들 중에서 좀 뭐 배우라든지 아니면 아, 배우는 정말 자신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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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우 섭외. 예. 예.
그냥 구경만 가면 안 되겠냐. 뭐 이러신 분 있으면 스텝으로 뭐 하다못해 짐이라도 좀 들어주고 그런 부분도 충분히 뭐 좋으니까요.
음. 음. 스텝으로. 음, 음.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좀 재밌게 만들어가면
음. 음. 그러면 감독님 제가 만약에 콘티를 짜거나 시나리오 대략적인 그거를 어떻게 제가 따로 이렇게 스토리를 적어드리면 될까요?
네.
감독님한테?
네네네. 일단은 러프하게 그 이러이러한 형식으로 한번 쭉 한번 가보고 싶다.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저하고 이제 말씀을 나눴을 때, 아, 이거는 1회 분량, 아니면 이거 2회 분량, 이건 3회 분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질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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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제 선이라는 주제로 해서 한 세상의 장가가기 프로젝트 이걸 딱 만들었을 때 제가 봤을 때 요거는 한 3회 분량 정도로 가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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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촬영은 웬만하면 뭐 하루나 이틀 안에 딱 끝나는 게 아마 가장 깔끔하게 좀 끝날 것 같거든요. 뭐 하루에 한 편 나오면 제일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가능하면 뭐 하루 안에 뭐 다들 바쁘시니까 네, 하루에 뭐 두 편이나 세 편 정도도 네, 뽑을 수 있으면 이제 그때 뽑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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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르와르 그 장면은요, <clears throat> 제가 대본도 없이 현지에서 그냥 애드리브를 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예. 그래서 이게 극이라는 거는 사실 대본대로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
예. 그래서 그러면 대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작가 형식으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대본을 짜는 게 맞습니까?
네. 네. 네네네.
아니면 제가 전체적인 걸 드리면 감독님이 이렇게 대본 부분을 어떻게 콘티를 이렇게 해주시는 건지. 뭐, 예.
일단은 전체적인 기획 의도만 저한테 주시면 돼요.
예. 아,
전체적인 기획 의도하고 어떤 내용으로 이제 하자.
음, 음, 음,
이게 이제 머릿속에 계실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거를 저한테 주시고 그걸 가지고 이제 충분히 상의한 다음에 제가 1차적으로 1차 그 시나리오를 한번 써볼게요.
음, 음, 예,
네. 제가 한번 시나리오 쓰고 그 다음에 보시고 거기에서 이제 각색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거 괜찮다 그냥 이대로 가자 이렇게 하면 되죠.
음,
근데 제가 이제 저기 그림 재주가 좀 없어서 그 그림에 해당하는 콘티는 아마 힘들고요.
음, 음. 아유, 그 정도까지 전문적인 건 말하지 않고요.
네네네네네 네네 네
그건 감독님하고 얘기하면 되는데 나는 그 첫 그거 할 때
네 네.
이제 그 한세상 선 그 프로젝트가 좀 재밌을 것 같더라고.
음, 아, 재밌을 것 같아.
예. 그래서 어, 예, 내가 또 노총각이고, 예, 그 호텔 있잖아요.
네, 그게 네네네 네 네 네
특급 호텔. 특급 호텔 앞에 다 떨어진 진짜 우리 <laughs> 한 80년대 90년대 차 있잖아요.
네 음,
덜렁덜렁거릴수록 좋아.
음,
그걸 호텔 앞에 딱 세워놓더니 제가 옷은 이제 선보러 오니까 말끔하게 있죠.
음, 음,
슈트 딱 입고 딱 내리면서 발레를 시킨 거예요. 발레 안 찌그러지지 않게 주차했어요.
음, 음, 음,
키 딱 다치면서 그 장면 좀 재밌. 그러면서 이제 호텔로 들어오면서
음. 약간 그러니까 코믹성을 좀 이렇게 두고요.
그렇지. 예, 코믹, 예, 코믹 해야 돼.
코믹성을 좀 주면서 음, 코믹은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코믹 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렇지.
그게 코믹은 말 그대로 이제 어떤 이제 뭐 연출에 대해서 이제 코믹을 만들 수도 있지만 뭐랄까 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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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우의 재능.
배우의 재능이 제일 중요해요.
배우의 재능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거 있어요, 저 감독님 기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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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제가 하도 너무 딱딱하고 진지하게만 하니까 그래서 제가 예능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예. 근데 그 장소는 꼭 호텔 라운지가 아니어도 되죠. 그죠? 우리가 편한 장소에서, 예, 배우랑 여배우랑 나랑 둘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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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네,
얘기하면서 예를 들면서 이제 거기서 약간 또 꼬집는 부분도 있어.
네, 음,
결혼에 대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남자의 능력, 그리고 현실적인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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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것도 꼬집으면서 거기에 또 웃음도 나오게끔 하고, 예.
그쵸, 그쵸.
뭐 연봉이 얼마예요? 무슨 직장 다녀요?
음, 음,
그러면 저는 이제 구글 다닙니다.
음, 음.
예.
그치, 그치, 구글 다니는 거지.
야, 구글에서 돈 받잖아, 나. 예, 예, 구글 다닙니다.
네, 네, 성과급으로 받는 거지, 이게.
이러면 또 웃긴단 말이야. 예, 예, 그런데 대신 프리랜서입니다.
네,
예, 뭐 그때마다 수입이 들락날락합니다.
괜찮네. 음, 네, 네, 음,
예, 뭐 그런 식으로. 그러면서 또 여자들의 그 결혼에 대한 모든 여성들이 생각하는 생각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남자들이 좀 어느 정도 능력도 있어야 돼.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결혼을 할 때 현실적인 거. 예, 그런 이제 콘티로 좀 가면 재밌을 것 같아.
음,
예. 그러면서 좀 제가 좀 웃기게 얘기하고, 이 남녀 간에 최근에 이 결혼, 남자가 생각하는 결혼관, 여자가 생각하는 결혼관, 최근에 그거를 조금 이제 방연도 하면서 좀 재밌게 만드는, 예, 그런 콘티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
저는, 예, 저는 일단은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괜찮? 예. 음,
그리고, 저는 기본적인 생각이 일단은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거든요.
음. 아, 예.
저는 한세상님 또 팬이고, 그러니까 한세상님이 뭐 어떤 기획을 딱 해가지고 이제 했을 때 저는 무조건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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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러면 제가 배우나 스태프들 좀 이렇게 같이 보조해서 도와주신 스태프 부분은 제가 책임을 지고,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은 감독님께서 또 이렇게 좀 해주시고, 예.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어차피 이제 저는, 네.
아, 저야 너무 감사하죠.
네.
예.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재능 기부신데 나름 또 바쁘시고 또 우리 감독님 하시는 일도 많으신데
그 르와르 부분이 너무 짠했던 거야. <laughs> 르와르 부분이 너무 짠하니까
뭐가 짠하던가요? <laughs>
아, 저게 좀 어느 정도 진짜 이렇게 하면 그리고 이제 또 뭐 좋으신 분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은 제가 그러니까 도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음, 음,
뭐 촬영이라든지 연출 이런 쪽으로 이제 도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제가 좀 그러니까 좋으신 분 같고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남겼던 거죠, 댓글을.
음, 음, 음. 제가 생각했던 꿈, 그리고 꼭 이 <clears throat> 한세상 채널에서는, 왜냐면 자칫 잘못하면 딱딱할 수도 있는 채널이거든요.
네. 네네네네.
원래 진지함을 다루고 인생사를 다룬다는 게, 인생사에서는 또 진지함도 있지만 또 웃음도 있어야 되거든요. 웃음도 있어야 되고 오락도 있어야 되고 즐거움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제 닉네임 그대로 한세상처럼 한세상 살아가면서 진지함도 있고 실패도 있고 성공도 있고 또 그 실패를 또 딛고 올라서는 과정도 있고, 거기에 또 인생살이에 또 즐거움도 있고 오락도 있고, 예. 그래서 꼭 제가 이 예능 채널은 꼭 제가 뭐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만 꼭 한번 또 다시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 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저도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2탄을. 예, 2탄을 꼭 기대해 주십시오. 예. 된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